쿠팡걸의 하루.
이번 정류소는 양곡 도매시장입니다.
오늘은 처음으로 쿠팡에 도전, 양재에 있는 물류센터로 가게 되었다. 아침 10시 출근이라 일찍 출발했더니 춥다. 버스를 내려서 조금만 걸어가면은 물류센터가 보인다. 도착!
저희 오늘 근무할 화요일 근무는.
목장갑을 들고 오늘의 일과를 시작해보려고 한다. 오늘 내가 맡은 일은 소분이다. 내가 맡은 구역에 물건이 내려오면은 그 물건을 픽업해서 제자리에 갖다 놓는 일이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고 물건이 진짜 많아서 죽을 뻔했다. 다음날 아침 더 이른 출근이다. 이번에 내가 할 일은 세척이다. 보냉백 세척으로 말이 세척이지 보냉백을 닦는 것이다. 안이랑 밖이랑 앞뒤로 닦아줘야 된다. 이게 더 쉬워 보였는데, 더 쉽다고 그랬는데 팔이 너무 아팠다. 그리고 생각보다 보냉백은 굉장히 무거웠다. 청소를 좋아하는 나지만 이제 청소가 싫다. 닦는 건 더 싫다. 으아! 닦은 보냉백은 접어서 정리한다. 다행히 접기는 다른 분이 해주셨다. 드디어 쉬는 시간, 거의 죽기 일보 직전에 쉬는 시간이라고 말씀해 주셨다. 너무 추워서 바로 믹스커피 2개를 끓여 마셨다. 꿀같은 쉬는 시간이 끝나고 다시 복귀. 어저께 일했던 소분 파트를 지나서 보냉팩으로 돌아왔다. 이제 마무리 정리를 하고 집에 가는 시간. 바이!